오늘 저희에게 주신 본문 말씀은 이사야 이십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에게 재앙이 닥칠 것이다. 아리엘아, 아리엘아, 다윗이 진을 쳤던 성읍아, 해마다 절기들은 돌아오련만 내가 너 아리엘을 포위하고 고치겠다. 나의 번제단이라고 불리던 너를 칠 터이니 내가 슬퍼하고 통곡할 것이다. 내가 너의 사면을 둘러 진을 치며 너를 삥 둘러서 탑을 세우고 흙더미를 쌓아 올려 너의 성을 치겠다. 그때 너는 낮아져서 땅바닥에서 말할 것이며 너의 말소리는 내가 쓰러진 먼지 바닥에서 나는 개미 소리와 같을 것이다. 너의 목소리는 땅에서 나는 유령의 소리와 같을 것이며 너의 말은 먼지 바닥 속에서 나는 중얼거리는 소리와 같을 것이다. 그러나 너를 친 원수의 무리는 가는 먼지처럼 되어 날아가며 그 잔인한 무리는 겨처럼 흩날릴 것이다. 갑자기 예기치 못한 순간에 만군의 주님께서 너를 찾아오시되 우레와 지진과 큰 소리를 일으키시며 회오리 바람과 폭풍과 태워버리는 불길로 찾아오실 것이다. 아리엘을 치는 모든 나라의 무리와 그의 요새들을 공격하여 그를 괴롭히는 자들 모두가 마치 꿈을 꾸는 것처럼 밤에 환상을 보는 것처럼 헛수고를 할 것이다. 같이 읽습니다. 마치 굶주린 자가 꿈에는 먹기는 하나 깨어나면 더욱 허기를 느끼듯이 목마른 자가 꿈에 마시기는 하나 깨어나면 더욱 지쳐서 갈증을 느끼듯이 시온산을 치는 모든 나라의 무리가 그러할 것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본문 이십구 장에는 다시 심판의 내용이 나옵니다. 이사야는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는데 여기서 아리엘은 제단 화로라는 뜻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번제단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리엘은 예루살렘의 특징인 성전이 있는 곳이라는 의미를 담아서 제유법으로 부르는 말입니다. 제유법이 뭔지는 아시죠? 작은 사물 하나로 큰 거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번제단이란 이름으로 제사와 예배를 드리던 예루살렘의 특징들을 말하여 그 도시 예루살렘을 부르는 겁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에게 재앙이 닥칠 것이다. 아리엘아, 아리엘아, 다윗이 진을 쳤던 성읍아. 해마다 절기들은 돌아오련만. 여기까지죠. 선지자는 이 예루살렘의 재앙이 닥칠 것이라고 선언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요, 본문에 나온 맨 처음에 나오는 너에게 재앙이 닥칠 것이다 라는 말은 없습니다. 더욱 시적으로 나옵니다. 일 절, 이 절을 제가 원어로 해석해서 지금 읽어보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오 아리엘, 아리엘, 다윗이 진쳤던 도시여, 해마다 도시 축제는 돌아오는구나. 내가 아리엘에게 고통을 주리니 그는 슬퍼하고 슬퍼하다 아리엘이 될 것이다. 이 시적인 표현을 보면요, 예수님의 말이 기억이 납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칠 절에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이렇게 한탄하듯 외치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이 이사야의 글을 읽을 때 떠오르는 겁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모든 감정을 지으신 분답습니다. 굉장히 서정적이시고 굉장히 시적이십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여기서 하나님의 감정이 느껴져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참 슬퍼하십니다. 참으로 우리가 죄를 지을 때, 그분을 진정으로 섬기지 못할 때 그분은 슬퍼하십니다. 제가 오늘을 직역한 이 절에서 슬퍼하다 슬퍼하다 아리엘이 될 것이다 라고 표현을 했었는데요. 이 부분에서 아리엘은 예루살렘이란 뜻이 아니고 원래 뜻인 번제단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 의미를 예루살렘이 심판으로 인해서 심히 슬퍼하고 고통당하며 스스로 제단의 제물처럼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루살렘의 심판을 선언하시면서 예루살렘아 하고 부르셔도 될 것인데 왜 아리엘 아리엘이라고 부르셨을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리엘은 예루살렘의 특징을 나타내는 이름이잖아요. 뭐지요? 네, 그 이름이 번제단이니 제사와 예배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만약에 어떤 성도분이 저를 흰급 쳐다보면서 제 이름을 부르지 않고 아예 목사야 목사야 이렇게 부른다면, 물론 저를 이렇게 부르실 분이 여기 몇 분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만 <laughs> 어, 저렇게 저를 부르는 게 아니라 제 직분을 부르는 거잖아요. 그렇죠?
직분답게 좀 목사답게 살아라 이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아리엘, 아리엘이라고 부르는 거는요, 예루살렘아 너 참 성전이 있는 곳이니 그런 곳답게 제대로 좀 해, 그런 뜻이잖아요. 그런데 사실 예루살렘이 제사는 제대로 드렸어요? 안 드린 게 아니에요? 오늘 일 절에 나오듯이 예루살렘에서는 해마다 절기마다 축제처럼 많은 사람이 모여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사람들이 무슨 죄를 지으면 그에 따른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렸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열심히 제사를 드렸던 예루살렘에게 심판을 선언하시는 겁니다. 너는 고통당할 거야. 너는 슬퍼할 거야. 내가 너의 사면을 둘러 진을 치며 삥 둘러서 탑들을 세우고 흙더미를 쌓아 올려서 너희 성을 칠 거야. 그때 너는 낮아져서 땅 바닥에서 말할 것인데 내 말소리는 내가 쓰러진 먼지 바닥에서 나는 개미 소리 같을 거야. 그거 내가 아니야? 너는 심한 고통 가운데 내 목소리가 땅에서 올라오는 유령 소리가 질 것이고 내가 말하는 소리는 먼지 바닥 가운데서 웅얼거리는 그런 소리 같을 거란 말이다. 이게 오늘 일 절에서 사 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심판 선언입니다. 뭘 심판하시는 겁니까? 네, 예루살렘의 예배입니다. 그렇게 열심히 드렸던 예배 말입니다. 그럼 왜 열심히 해도 하나님은 심판하신다는 말입니까? 왜 심판하시는 거죠? 열심히 안 드렸다는 겁니다. 열심히 딴짓했다는 겁니다. 이사야 일 장 십일 절의 말씀처럼 주님께서 수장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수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십이 절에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이것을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했느니? 너희는 마땅히 나에게 예배를 드려야 될 것인데 너희는 그냥 마당만 밟았구나. 헛된 짐을 다시 가져오지 마. 너희는 너희 손에 피가 가득하단 말이다. 그러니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서 악한 행실을 버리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 변호해라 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배는 그 형식이 아니란 거죠. 삶 속에서 드러난다는 겁니다. 말만 번지르하게 하고 거룩한 척 옷 빼입고 예배의 자리에 있는 것이 예배가 아니란 거죠. 내 삶의 현장에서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실제로 살아계신 것을 알고 거기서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의 뜻대로 살아내는 것, 그 마음의 중심을 가지고 다시 하나님을 찾고 그분을 높이고 찬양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바라시는 예배란 겁니다. 예루살렘이 왜 심판받습니까? 겉만 번지르했다는 겁니다. 제대로 된 찬 마음을 드리는 예배가 없었다는 겁니다. 심지어 그들이 드린 예배는 자신들이 예물을 드렸으니까 그 답으로 하나님이 자신이 바라는 걸 당연히 해줘야 될 걸로 여겼다는 겁니다. 이게 뭐가 똑같냐면요, 이방 신들에게 제물 드리면서 다산과 번영을 원하는 것을 그대로 하나님이 드리는, 하나님께 드린 예배를 적용했다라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이거 하나님 지극히 싫어하시는 겁니다. 정말 받기 싫어하시는 예배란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슬퍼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슬프게도 그들에게 심판을 내리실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심판이 이루어졌죠. 이사야 삼십육 장에 보면요, 히스기야 왕 십사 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내려옵니다. 이미 북이스라엘과 아람은 이십 년 전에 다 망했죠. 산헤립은 유다의 모든 마을과 성들을 쳐서 이미 정복했습니다. 그리고 랍사게를 예루살렘에 보내죠. 그래서 공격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장면을 오늘 삼 절에서 이사야를 통해서 미리 말씀하신 겁니다. 앗수르가 진을 치고 탑들을 세우고 흙더미를 올려서 공격을 준비할 때 하나님이 그곳에서 같이 성을 치겠다라고 얘기하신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났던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유다가 망하는 것을 또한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오 절에서 팔 절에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루살렘을 치던 원수들이 먼지처럼 날아갈 거야. 겨처럼 흩날릴 거야. 예기치 못한 순간에 주님께서 우레와 지진과 큰 소리와 회오리 바람과 폭풍과 불길로 찾아오셔서 그들을 공격하여 그들이 마치 꿈꾸었던 것처럼 환상을 본 것처럼 헛수고를 하고 돌아갈 거야.
마치 꿈을 먹고 꿈에 먹고 마셔도 그 허기와 목마름이 전혀 가시지 않는 것처럼 시온산을 치러 오는 너희들을 치는 자들이 다 그렇게 될 거야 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또한 말씀하십니다. 선지자의 이 예언 또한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예루살렘을 포위하던 앗수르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십팔만 오천 명을 죽였습니다. 그 전쟁이 끝납니다. 이후 산헤립은 앗수르 수도 니느웨로 돌아가서 니느록 신전에 있다가 그의 아들들 두 명에 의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앗수르를 막대기로 그냥 쓰셨다가 꺾으시는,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당시 예루살렘이 건짐을 받은 것은 예루살렘과 유다왕이 잘했냐는 겁니다. 잘하지 못했잖아요. 방금 얘기했잖아요. 히스기야가 잘한 것 같지만 잘한 게 아닙니다. 앗수르 왕 일 차 침공 때는 유다의 모든 금을 모아서 앗수르가 두려워서 심지어 성전의 기둥의 금까지 긁어대갖고 가장 인간적인 방법으로 위기를 모면했습니다. 이 차 침공 때는 정말 드릴 게 없어서 하나님한테 매달렸던 거죠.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견딘 것은 참으로 하나님의 크신 은혜란 겁니다. 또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예루살렘은 겨우 살아났지만 유다 전역은 초토화됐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그리 만만하지 않는 거죠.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살리신 것은 유대가 잘했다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언약에 따른 것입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에는 이런 언약의 말씀이 있습니다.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이 언약을 하나님께서 지키신 겁니다. 왜 그런 거죠? 다윗의 나라를 통해서 이 땅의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어서 이 땅 전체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끈질긴 은혜 때문이었다는 거죠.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전 지금 열심히 논문을 쓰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미 신대원 졸업하고 목사가 됐지만 신학 공부를 조금 더 할 생각이 있어서 신학 석사 과정을 이 년 전에 마쳤고, 네, 논문을 지금 쓰고 있는데요.
십일월 육일까지 논문을 제출하면 십일월 말에 심사 면접 보고 일월 중순에 논문이 나올 겁니다. 아마 여기에 계신 분들 중에 제가 논문을 요청하시면 드리고 아니면은 요청하지 않으셔도 드릴 겁니다. 근데 제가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부족합니다. 커피 쟁반 쓰기 좋으니 그리 쓰세요. 저, 저 그렇습니다. <laughs> 옛날에 영문과 석사할 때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게 논문을 받으시는 분이 제 말을 진짜로 알아듣고 논문 요약도 안 읽고 쟁반으로만 쓴다면 제가 논문을 드린 진짜 마음은 놓치시는 거잖아요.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런저런 형식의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주일 예배, 수요 기도회, 여기 새벽, 새벽 예배, 목장 예배, 예배를 다 드릴 수 있고, 예배 형식에도 인내송, 사도신경, 찬양, 대표기도, 설교, 헌금, 축도 여러 다양한 형식의 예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저런 예배에 참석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사실 유다 백성들도 우리와 예배 형식은 많이 다르지만 여러 절기제사와 소제, 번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등 여러 제사를 다양하게 드렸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그들이 심판받은 것을 말합니다. 제가 드린 논문을 커피 받침으로만 쓰면 제가 논문 드린 진정한 의미를 놓치는 것이죠. 예배를 형식으로만 드리고 자기의 만족을 위해서만 드린다면 그것은 예배가 아니고 행사가 되고 쇼가 되는 겁니다. 예배는 그 중심이 하나님입니다. 예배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받아야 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높이는 시간입니다. 고신신대원의 은퇴 교수님이신 유해모 교수님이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예배는 송영입니다. 송영이 뭐죠? 하나님을 높이는 찬송입니다. 하나님의 존귀와 능력과 위엄과 영광과 구원의 능력을 찬양하며 기리는 겁니다. 그런데 송영은 우리가 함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광의의 영광으로 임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그 임재로 영광을 받을 때 다시 송영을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임재와 송영은 동시에 일어나는 겁니다. 그게 예배란 거죠.
그리고 진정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선물을 받게 되는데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것은 우리의 소망입니다. 성령 충만하여 그분의 임재를 누리는 자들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볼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세상을 치유하는 겁니다. 우리 일상에서 이사야서 일 장 십칠 절처럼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는 사람이 바로 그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이 예배의 힘이고 왜 진정한 예배자가 세상을 바꾸고 변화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이유인 겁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이 참으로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참으로 참된 예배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어둠을 밝히는 빛으로 충만한 자들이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말씀을 듣고 어, 기도를 하겠습니다. 예, 아직 미숙하셔서 <laughs> 불을 꺼야 됩니다. 여기가 아니고 저쪽인데 반대를 끄셨습니다. 네. <clears throat> 말씀을 듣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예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으로 자기가 예배 드린다고 했지만 진정한 예배를 드리지 못했습니다. 우리도 많이 실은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예배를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높이고 있는지, 아니면 우리 바랄 것만 바라고 있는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송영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단지 내가 구할 것만 구하며 이것을 예배라고 믿고 살아왔는지, 그거에 대해서 깊이 기도해가는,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라가 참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리가 눈을 감고 귀를 닫으면 이것들을 보지 않을 수 있지만 사실 나라는 굉장히 힘들어지고 있는 것이 눈으로 보입니다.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가운데서 교회가 설 수 있으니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했으면 좋겠고, 또 여러 지역에서 주의 복을 위해서 지금도 열심히 일하고 계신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하고 각자 개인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